가성비가 너무나 좋은 국내 제작 아시죠? 원단 좋고 마감 좋고, 근데 가격까지 또 기가 막히게 좋은 티셔츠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말고도 국내 제작 티셔츠 정말 많이 있으니까요. 남방도 있고 상품 보시고 구매 결정하세요. 사이즈 선택도 가능합니다. 66부터 99까지 사이즈 말씀해 주시면 선택 가능하고요. 가격 미쳤습니다. 가격 24,000원. 국내 제작 24,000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에다가 264번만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164번에 이어서 165번 똑같은 브랜드인데 디자인이 다릅니다. 165번 마찬가지로 측면에 이것도 주머니가 있습니다. 국내 제작 총장은 요건 68, 가격 똑같고요. 옆에 주머니 있는 고급 긴팔 블라우스 3종, 줄무늬가 있어서 굉장히 반팔 나왔을 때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긴팔로 다시 찾아왔고요. 앞전에 주문 못하셨던 분들 이번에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65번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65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골드퀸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고객 감사 이벤트로 특가로 긴팔을 19,800원에 4가지 준비했습니다. 자, 국내 제품인데 19,800원에 긴팔을 특별한 가격에 모시는 거. 이번에 상품은 하나씩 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정말 저렴하게 그냥 원가로 드리는 이벤트 한번 하려고 합니다. 19,800원에 156번 4가지 긴팔 국내 제작, 총 기장은 66이고요. 일단 사이즈 선택할 수 있습니다. 프리 사이즈 아니에요. large, X-large, 2X 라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19,800원, 156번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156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하시고 팔로우하신 분들한테만 드리는 특별한 혜택 4가지 디자인 긴팔 국내 제작 주문하세요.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습니다. 이럴 때 국내 제작 긴팔 아주 디자인이 쨍하고 짠한 거 164번 디자인 3개 가지고 왔습니다. 기장이 아주 길어요. 70 정도 나오고요. 국내 제작 고급 긴팔 블라우스. 자, 팔 부분도 제가 영상을 아주 디테일하게 단추부터 카라에서 팔, 주머니까지, 주머니도 많이 있고, 이번에 나온 이 국내 제작은요, 주머니가 옆쪽에 양쪽에 있습니다. 주머니가 있으니까 그 부분 아주 독특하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주머니가 있는 고급 긴팔 블라우스 164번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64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이즈도 large, X-large, 2X large 선택 가능하고요. 가격 아주 기가 막히게 36,000원에 친구분하고 함께 주문하시면 두 장에 68,000원에 할인 혜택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번에 소개드릴 상품은요, 국내 제작입니다. 총 3가지 디자인이고요. 자, 고급 긴팔 티셔츠 첫 번째는 요거 호피 무늬, 총장 요 길이는 68 정도 나오게 되고요. 지금 보시는 이제 두 번째 디자인은 총장은 총 66입니다. 길이를 말하는 거예요. 첫 번째가 조금 더 길고요. 얘가 2cm 정도 좀 작습니다. 디자인이 총 3가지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제작은 사이즈가 large, X-large, 2X 라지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사이즈를 고르시면 되고요. 첫 번째는 라운드의 호피가 포인트, 두 번째는 무늬랑 목 부분의 디자인이 포인트. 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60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두 장을 고르시게 되면은 가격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 할인가로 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리는 이 상품은요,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무늬 플러스 이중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총장이 길어요. 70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아래까지 나와서 요즘에 길게 입으시는 분들은 세 번째 디자인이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총 세 가지 디자인, 그 안에서도 또 다른 색깔 세 가지가 또 있죠. 그걸 확인하시고요. 마음에 드신 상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빅 사이즈 티셔츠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빅 사이즈 티셔츠 99부터 120까지 입을 수 있는 멋진 티셔츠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티셔츠는요, 앞면이 이중이에요. 앞면이 이중. 그런 부분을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총 세 가지 디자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152번이고요. 가단, 가슴 사이즈는 64, 기장이 74에서 넉넉하게 아래까지 길게 빠져 있습니다. 정말 또 중요한 건요, 국내 제작. 지금 보시는 요거는요, 검정색의 긴팔인데 팔 부분이 시폰이에요. 목 부분하고 팔 부분이 좀 다릅니다. 제가 손을 넣어서 지금 보여드리고, 앞에 있는 이중도 시폰. 다섯 번째 보는 요 상품은 두 가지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단색에 주머니가 있습니다. 포인트가 있는 요 주머니 사이즈는 99에서 120까지, 가격도 기가 막히게 35,000원에 준비했습니다. 특가 상품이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52번만 보내주면 됩니다. 총 6가지 디자인, 정말 멋진 빅 사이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골드퀸 계속해서 좋은 제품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련된 블라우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3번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건 스판, 약간 신축성이 있고 땡땡이 무늬가 있습니다. 자, 색상은 총 두 가지고요. 국내 제작입니다. 국내 제작. 자, 녹색하고 검은색 두 가지 있으니까요. 원하는 상품 있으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43번 보내주시면 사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두 가지 색상, 사이즈는 large, X-large, 2X large 모두 선택 가능하고요. 가격은 35,000원, 할인해서 35,000원이고요. 자, 두 번째 보시는 거는요, 바스락 느낌 나는 그런 원단이고요. 마찬가지로 국내 제작입니다. 바스락은 신축성이 없어요. 143-2번이고요. 긴팔 블라우스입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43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기장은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게 조금 다르니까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소매 부분도 동영상 보시고, 자, 고급 블라우스 마음에 드시는 분 꼭 연락 주시고요. 계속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빅 사이즈 세 번째 137번부터 139번까지 전부 다 빅 사이즈고요. 이번에는 단색만 있습니다. 단색. 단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139번 선택하셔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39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 국내 제작, 신축성 좋고요. 사이즈는요, 88에서 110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계속해서 빅 사이즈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원단 좋고, 자, 유행을 타지 않고 어려 보이는 옷. 자, 스카프 티셔츠입니다. 저 스카프랑 티셔츠가 하나로 돼 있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국내 제작 원단이 좋은데 가격을 29,800원에, 여러분이 시중에 가서 매장 같은 데 사시면 아마 7, 8만 원 정도 가격이 나오지만 저희 골드퀸에서는 저렴하게 많이 파는 곳입니다. 자, 상품 번호는 209번이고요. 색상은 총 두 가지입니다. 앞에 나온 게 브라운, 뒤에 나온 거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화면에는 약간 녹색빛이 나오지만 얘 검정색이어서 제가 약간 눕혀놓고도 색깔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기 가운데 군번줄처럼 쫙 돼 있는 게 여기 포인트, 목에 있는 스카프가 포인트. 총장 길이감 뚝 떨어져서 너무 좋고요. 209번 마음에 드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세련된 또 국내 제작 티셔츠 또 가지고 왔습니다. 209번에 이어서 210번. 자, 디자인, 목 부분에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죠. 세련되고 팔 부분도 저기 울 느낌 나는 그런 디자인으로 했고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상품이고요. 국내 제작이라서 large, X-large, 2X large 선택이 가능합니다. 셔츠 안쪽에 있는 부분이 와인 색상하고 핑크 색상 두 종류입니다. 세련된 옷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210번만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가을용 플리츠 바지 한 방에 그냥 몰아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반응이 좋은 배기 바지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일단 배기 바지 한번 입어보신 분들 피드백 굉장히 좋습니다. 배기 바지 원하시는 분 가을용, 여름용은 따로 있어요. 여름용은 다른 번호에 있고 요거는 가을이나 봄에 입으면 아주 좋은 바지입니다. 자, 일자 핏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자 통바지 색상 다양하게 있습니다. 주문하는 방법은요, 전화번호 있죠? 거기에 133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가격 27,000원. 그런데 옆에 계신 분, 친구와 아닌 본인이 두 장을 구매할 경우에는 49,800원에 아주 멋진 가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바지 1mm 바지.
약간 정장풍의 바지를 입고 싶다면 1mm 바지 추천합니다. 색깔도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보시고요. 스커트 또 필요하신 분들 색상 보시고 연락 주면 됩니다. 번호는요, 133번. 또 기가 막히게 국내 제작입니다. 가격은요, 27,000원. 특별한 할인 가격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봄, 이제 바지는 요걸로 끝내면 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름을 지나서 이제 가을로 갈 때 가을옷 긴팔 5가지 정말 원단 좋고 가격 아주 좋은 5가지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첫 번째 제품이고요. 색상은 총 2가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부분의 옷들은 이제 총장들 가장 딱 좋은 63에서 한 65 정도 나오는 그런 제품들만 준비를 했고요. 가을하고 봄에 입으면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더 멋진 건요, 다 국내 제작이에요. 자, 해외에서 온 거랑 국내랑 좀 차이가 있다는 건 많이들 아실 텐데요. 국내 제작이고요. 상품 번호는 125번. 지금 보는 상품은 두 번째 상품입니다. 일단 디자인만 보시고요. 가격은 한 장을 주문했을 때 29,000원입니다. 두 장을 친구분하고 함께 구매하시게 되면 두 장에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장만 구매하셔도 정말 좋은 가격이고요. 디자인이 총 5가지이기 때문에 원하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건 이렇게 줄무늬가 있어서 정말 디자인이 좋고요. 하나로 돼 있기 때문에 따로 별도로 입는 게 아니라 하나로 이런 스타일을 낸다는 거. 그리고 스카프가 있는 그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스카프가 있는 디자인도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25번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진을 보내드릴 거고, 마음에 드시는 상품 이거 딱 찍어주시면 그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large, X-large, 2X large 각각 따로따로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 바로 연락주세요. 계속해서 지금부터 가을옷, 봄에 입을 수 있는 옷을 쭉쭉쭉쭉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가을에 입기 딱 좋은 플리츠 스카프 티셔츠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류가 정말 다양한데요. 일단은 하나만 좀 디테일하게 찍었고 나머지는 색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렇게 스카프가, 티셔츠가 있고 저렇게 스카프가 별도로 있습니다. 각자 색깔에 맞춰서 스카프가 있으니까 주문하시면 함께 저희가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가격은 49,800원에 티셔츠에 스카프까지 함께 있는 세트 상품입니다. 정말 색깔이 다양하죠. 핑크색, 민트색, 보라색, 핑크색도 좀 두 종류로 되어 있고 녹색깔도 있고 적색깔, 빨간 색깔, 다양한 색깔들이 많이 있어서 일단 상품이 마음에 드시면 저희가 사진을 보내드려서 색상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제작 플리츠고요. 기장은 70이고요. 정말 색상이 다양합니다. 10가지 이상 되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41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양한 색상, 사이즈는 5에서 88까지 추천해드리고요. 가격은 49,800원. 141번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자, 유행을 타지 않고 질리지 않는 옷. 자, 10년을 입어도 계속 입을 수 있는 그런 플리츠 국내 제작. 자, 스카프랑 티셔츠가 함께 있는 요 세트 상품입니다. 번호는 187번이고요. 총장이 70입니다. 길이감 너무나 좋죠. 수량은 10장 준비했고요. 아마 이번에 빠른 마감이 좀 예상이 됩니다. 계속해서 뭐 입고가 되겠지만 지금 보시는 거는요, 이 티셔츠만 있는 거죠. 티셔츠. 이 티셔츠에 스카프를 감으면 멋쟁이가 따로 없고요. 요 하단 부분 굉장히 이쁘게 잘 빠졌습니다. 가격 너무나 저렴하고요. 지금 보시는 게 스카프인데 굉장히 넓어요. 반으로 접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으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요 모양을 어떻게 목에다가 그냥 툭 걸치시는 거예요. 그러면 주변에서 이거 어디서 샀어? 굉장히 많이들 부러워하실 겁니다. 187번 스카프 티셔츠 세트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가격 어마무시 저렴하게 아주 힘들게 맞췄습니다. 49,800원. 이런 제품 백화점이나 매장 가시면 10만원대 이상으로 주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저희 골드퀸에서는 가격 아주 저렴하게 49,800원. 기가 막힌 상품 국내 플리츠 스카프 티셔츠 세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자, 국내 제작. 자, 요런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체크무늬 돼 있는 거, 이제 파란색하고 빨간색 계열에 나와 있는 건데 지금 나오는 건 이제 국내 제작입니다. 뒷부분에 제가 이제 중국에서 가지고 오는 상품과 국내 제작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건 국내 제작 상품입니다. 원단 느낌 보시고요. 색상은 총 두 가지 색상이고 상품 번호는 216번입니다. 기장, 요 총장은 67 정도로 뚝 떨어져서 굉장히 길이감이 좋고요. 색상은 총 두 가지인데 국내 제작이니까 사이즈를 large, X-large, 2X 라지를 선택해서 몸에 맞춰서 입을 수 있는 게 국내 제작의 장점. 마감 처리가 정말 잘 돼 있고요. 가격은 36,000원입니다. 36,000원에 국내 제작 상품 원하시면요, 216번 연락 주시도록 하고요. 두 번째 이제 보여드릴 거는 상품 번호는 123번입니다. 가격이 좀 저렴한 가성비 같은 비슷한 디자인이지만 가격이 좀 저렴해요. 가격은 19,800원. 프리 사이즈입니다. 프리 사이즈는 66에서 88까지 같이 함께 입을 수 있는 그런 프리 사이즈 상품. 비슷하지만 원단하고 마감 처리하고 다르고 사이즈를 선택하는 게 좀 다릅니다. 가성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123번 연락 주시고요. 사이즈를 좀 맞춰서 고급 원단의 남방을 입고 싶으신 분들, 파란색, 빨간색 계열의 남방을 입고 싶은 분들은 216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노력하는 골드퀸 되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비교하시고요. 가격 비교하셔서 원하는 상품 주문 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가을 상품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15번이고요. 자, 세련된 블라우스 긴팔입니다. 자, 원단이 가을 원단이에요. 봄하고 가을에 입을 수 있는 원단이고요. 종류는 세 종류입니다. 100% 국내 제작이에요. 원단도 다르고 바느질도 다른 국내 제작. 사이즈는 각각 고를 수 있습니다. 라지 사이즈, X라지, 2X라지까지. 일반적인 사이즈는 66, 77, 88, 115번. 주문하는 방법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15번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가격 어마어마하게 저렴합니다. 29,800원. 29,800원에 구매하시기 어렵겠죠. 자, 골드퀸에서는 가능합니다. 29,800원에 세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바로 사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그 다음에 또 구매해 주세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앙상블 세트 자켓하고요. 안쪽에는 나시로 되어 있는 세트 상품이 특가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요, 안쪽에 나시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겉에는 이렇게 자켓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세트 상품 찾으시는 분들한테 좋은 제품이고요. 팔 길이, 자켓의 팔 길이는 7부입니다. 7부. 인기 히트 상품이고 사이즈는 large, X라지, 2X라지. 세트 상품인데 가격이 49,800원에 두 가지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주문하는 방법은요, 상품 번호는 100번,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100번만 딱 찍어주시면 저희가 사진하고 보내드려서 아주 쉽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나시의 이제 총장은 64cm부터 해서 뭐 라지, 엑스라지는 좀 더 크겠죠. 자켓의 총장은 68, 나시는 64부터 이렇게 있습니다. 7부 앙상블 세트 총 4가지 색깔, 베스트 색깔로만 구성을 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4가지 색상 정하셔서 문자로 100번에 문자만 남겨주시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오늘 총 6가지 상품을 준비했고요. 자, 이번에는 긴팔입니다. 긴팔. 앞에 거는 7부, 이번에는 긴팔 앙상블 세트. 이번에는 안쪽에는 긴팔이고요. 겉에는 조끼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거 조끼 형식으로 긴팔을 입으셨다가 좀 쌀쌀한 이제 가을 이제 준비하셔야죠. 조끼를 딱 입을 수 있는 이런 세트 상품 가격이 똑같아요. 49,800원에 긴팔 앙상블 세트는 두 종류, 7부 앙상블 세트는 네 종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잘 보시고요. 66부터 99까지 입을 수 있는 멋진 앙상블 세트, 여름에도 입고 가을에도 입을 수 있는 가격이 정말 원더풀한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 상품 왜 이렇게 인기 많은 겁니까? 이게 사계절 다 입을 수 있으니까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한 장 단위로는 판매하지 않고요.
두 장을 구매하셨을 때 가격을 25,000원에 파격적인 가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 242번 이거 신상 들어왔습니다. 정말 저희 우리 망사 사랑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망사는 이중인데 안에 기모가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상품은 이 목 부분이 3단 레이스로 된 반폴 티셔츠입니다. 이게 해외에서 가지고 오는 거랑 국내 가격이랑 틀려요. 원단도 틀리고 9까지 입을 수 있게 사이즈는 총 두 종류로 나와 있으니까요. 중앙 구매하시게 되면 5만 다양하게 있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신상이 입고됐습니다. 투톤 이중. 기존의 쭈구리는 겉에 있는 투톤으로 이중으로 돼서 더욱 뱃살을 커버해주는 A라인, 그리고 단색으로 나와 있는 것도 있고 반짝이가 들어가가지고 더